일진하이솔루스는 전라북도 완주군에 위치한 그외 기타 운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 일진하이솔루스는 2022년 8월 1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93% 하락한 37,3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13일 대비 약 21.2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9월 2일 98,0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7월 4일 3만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9월 2일 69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8월 3일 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58.08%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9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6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29일 가장 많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8월 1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01%에서 약 1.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9월 1일 약 6.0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3월 15일 약 0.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135억 원이며
2016년 187억 대비 약 505.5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50억 원으로
2016년 3억 대비 약 3,993.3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3.28%입니다.
순이익은 약 155억 원으로
2016년 1억 대비 약 15,004.7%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3.72%입니다.
일진하이솔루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87.06배이며 지난 2021년 220.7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60.57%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5.49배이며 지난 2021년 6.44배에 비해 약 295.54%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9.16%, ROE는 29.27%입니다.
일진하이솔루스의 시가총액은 1조 3,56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9위, 코스피 종목 기준 169위, 그외 기타 운송장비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135억 2,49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15위, 코스피 종목 기준 682위, 그외 기타 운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50억 7,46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819위, 코스피 종목 기준 485위, 그외 기타 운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55억 7,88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438위, 그외 기타 운송장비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일진하이솔루스에 대해 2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9만원을 제시하였고 SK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5만 5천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7만 5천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8만원에서 5만 5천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6만 8,900원에서 37,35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2회의 중립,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